약국에 가보면은, 시장의 약국에 보면은 에, 오지, 오로지, 오로지, 아, 유비, 유, 오, 유. 여기서는 있다라는 의미를 명확히 합니다. 오로지 있다. 뭐가? 비, 비야 환. 그 아이를 살찌게 하는 약만 있다. 약만 있다. 이 환은 우리가 이거 환약이라고 해가지고서 동글동글하게 그 만든 약을, 약이니까 그냥 여기서는 약이라고 하면 돼요. 비야 환 하면은 곧 오늘날 영양제가 해당되겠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유유에 해당해서 미유, 이거는 오직 있다는 것은 이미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미유, 아직 없다. 이것도 대칭을 시켜서 쓴 겁니다. 장친, 자, 그 어버이 보약은 친, 여기는 사람자라 저기 썼지만 친자면은 어버이라는 의미로 씁니다. 어버이를 튼튼하게 하는 약은 아직 없다. 이게 미유 아직 없다. 그러니까 튼튼하게 하는 데는 갖춰놓지 않았다. 이게 아직 없다는 현재는 무라는 뜻이에요. 무. 현재는 없다는 뜻이니까 무로 해석을 해도 어버이를 튼튼하게 하는 보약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미유 장친자 하니 하고 양반 양반 간인가. 이것이 어떤 연유, 하고는 어떤 연유인가. 양반 간.
두 가지로 보는 것은 하고 어떤 여인인가? 하고 양관간 두 가지. 이것은 가지반자, 반반자, 나누반자 여러 가지가 있지요. 본다. 두 가지로 보는 그런 게 어린애는 건강약 약을 있는데 영양제, 보약, 영양제는 있는데 어버이는 늙으신 부모님은 보약을 갖다 놓지 않는 거. 어린애와 어, 늙으신 부모님을 두 가지로 노, 노, 여기서 노인네로 봐야지 친이라기보다는 약국에 약을 비치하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노인에 대한 약과 어린애에 대한 약을 어째서 두 가지로 따져서 어린애 약만 갖춰놨느냐 이렇게 한탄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역병, 친역병, 어린아이의 병이나 부모님, 부모님의 병에, 병에 여기서 역은 또라고 했는데 구태여 또를 해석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이의 병. 그래서 의야 불비. 불비 앞에, 앞에서 지금 비교할 수 없다. 의친증. 어린아이 병이나 어버이의 병에 의야 불비. 이거는 의사 의자지만 여기에서는 앞에 병과 대치가 되기 때문에 고치리가 됩니다. 고치다. 의사는 병을 고치는 이 의무가 되지만 여기가 고치다라는 걸로 하는 것이 뭐냐면 앞에 아역병, 친역병, 병은 병들다요. 병이 든 것을 아여, 아, 의야, 에, 아이의 병을 고치는 거, 어, 어, 부모님의 병을 고치는 것이 어찌 비교할 수 있겠는가, 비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여기서는 고칠 의로다가 봐야 된다는 것을 에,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본자고 이거는 약자고 여기 같은 자로다가 옛날에는 이게 이 의사가 대개 무당이었지요. 그래서 이것도 고칠의 의사의 밑에가 무자가 들어간다. 닭유 대신 무자가 들어가서 뭐 하는 건데 이게 같은 글자입니다. 그런 게 여기서는 의가 고친다는 의미로다가 해석을 하면 된다는 얘기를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할고, 할고, 내 할고는 앞에도 두 번인가 나왔지요. 할고 환시, 에, 내 넓적다리를 베는 것은 되돌려 보면은 오히려 이런 뜻이죠. 환시는 되돌려보다, 이것을 되돌리다. 그러니까 그런 게 도리어, 오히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에, 나의 넓적다리를 베는 것은 오히려 되돌려 보면 어버이의 살이다. 그 내 살을 베는 것이만 사실은 부모님이 준 거니까, 어버이가 준 거니까 어버이의 살과 똑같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한시 친적육, 친적육 부모의 살이다. 그런데 이 적이 에, 중국의 사서삼경이라든 중국 고전의 옛날 책에는 이 적이라는 말이 관역이다 또는 맞추다 하는 거 이외에는 별로 쓰지를 않아요. 명나라 이후 때부터 이 적이라는 것이 쓰는데 형용사적 의미, 무엇뭐의, 무엇뭐한, 무엇뭐로 뭐 이런 식의 형용사적 의미로다가 특별하게 해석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의미의 어조사로다가 이게 적이 붙는데, 지금도 우리도 사람이 무엇뭐한 해도 되는데 아 인간적으로 봐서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또는 건강적으로 봐서 이렇게 적자를 붙이는 것이 명나라와 청나라의 영향을 우리가 많이 봐서 우리 말에도 이 적자를 지금 많이 붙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적자는 옛날 고문에는 관역이나 관역을 통과시켜 맞추거나 하는 적으로 맞출 적, 가운 저기 관역적으로 썼지 이런 형용사적 어조사로 별로 쓰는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 조선시대까지 이게 보완을 했었기 때문에 대개 명나라, 청나라 때 이루어진 내용들이 많아서 그 당시 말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적자가 형용사적 어미로다가 이렇게 나타내는 것은 근대의 이야기예요. 옛날 고문에는 적은 관역이라든지 이런 그 맞춘다든지 할 때만 이게 에, 사용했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권군 기보 쌍친명하라. 그대에게 권하느니, 여기 제가 여기 에, 차에다가 잘못 썼는데요. 이게 이거는 자주기입니다. 자주기, 여기 자에 자주극이라고 썼는데 그 제가 잘못한 겁니다. 그는 급하다 할 때는 에, 극이라고 써요. 극과 급할 극. 보통은 이 극자로 많이 쓰는데 자주, 이게 우리가 자주 할 때 숫자가 이거 수지만 이것도 자주 할 때는 삭이라고 써요. 자주삭. 자주 삭이듯이 이것도 급할 극이지만 에, 어떤 것이 반복되는 문장으로 봤을 때는 자주 기를 읽어야 돼요. 반복될 때는. 그러니까 언뜻 보면 극인데, 그래서 저도 <laughs> 관습적으로 그냥 극이라고 자해를 달았었는데 여기서는 자주 뭐예요? 권근, 기보, 보호하다는 뜻이에요. 기보 쌍친명, 자주 보살펴 드리라는 기보, 자주기, 기보. 쌍친은 양친이나 똑같습니다. 두 쌍이나 뭐나 양친, 명, 명이라는 건강, 생명이니까 생명은 곧 건강해야 오래 살으니까 여기서는 어버이 건강을 자주 돌봐드리라, 보호해라, 돌봐드리라, 보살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자주 기자 하나를 하나만 에, 뭐 이 삭자에는 이거는 삭자로 읽을 때가 <laughs> 많지가 않아요. 여기에 고사성어 하나에 사자성어죠.
여조삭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날개를 자주 비비다. 그런데 여기는 자주 사게 되는 거예요. 자주. 날개를 자주 비벼라. 새와 같이. 새처럼 날개를 자주 비벼라. 이렇게 하면 뭔 뜻인지 모르죠. 학업을 배우는 것을 쉼 없이 하라는 뜻입니다. 새가 에, 학습이라는 것이 새가 날개짓을 자꾸 하는 것이 습자예요. 배울 습자. 그러니까 여조삭비라는 것은 그 날갯짓 하면서 새끼 새가 둥지에서 자꾸 날갯짓을 하면서 날라고 연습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것을 그렇게 날갯짓하듯이 배운다는 뜻이에요. 이것이 바로 새, 새처럼 자주 날개를 움직여라. 배우면은 쉬지 말고 열심히 하라는 뜻입니다. 여조삭비라고 해서 사자성어고 이 논어의 첫머리 학이시습지 할 때 학이시습지가 줄이면 학습이에요. 학이, 학이, 시습. 배운 것을 수시로 익혀라. 이것이 줄임말이 학습이 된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학습 학습 하는데 어디서 왔는지를 그냥 단순하게 하는데 바로 논어 학이편 첫머리, 논어 첫머리에 학이 시습에서 학습이라는 단어가 생겼고 습자가 바로 새가 둥지에서 에, 알아서 깨어나서 자꾸 날라고 연습한 것이 습인데, 습인데 고 이 습자를 말을 풀어서 쓴 사자성어가 여조삭비입니다. 배움이라는 것은 새처럼 쉴 수 없이 날갯짓을 해야 성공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게 자주기자와 자주삭자의 여러 삭자 아래 뭐 저기 유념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 다시 육 장입니다. 사십이 페이지. 부귀하면 어버이 봉양이 쉬우나 어버이는 항상 마음이 편안치 못하고 빈천하면 아이 기르기가 어려우나 아이는 배고프거나 춥지 않다. 한 가지 마음에 두 가지 길이니 아이를 위함이 어버이 위함과 같지 않음이다. 그대에게 권하노니 어버이 봉양을 아이 기르는 것 같이 하고 모든 일을 집이 넉넉하지 못하다고 미루지 말아라.
집안이 잘 살면 재산이 많고 하면은 어버이 먹이고 입히고 하는 것을 제대로 풍부하게 풍족하게 해주니까 어, 봉양이 쉬우나 쉬우나 어버이는 그렇게 해서 좋은, 좋은 음식을 먹는 것이 자식이 정성이 없는 것 같아서라는 의미가 여기는 담아 있어요. 항상 마음이 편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가난하면 아이 기르기는 여러 가지를 사주거나 해줄 수가 없으니까 어렵지만은 아이는 하도 부모가 자식을 어, 배고프지 않게 춥지 않게 하려고 에, 돌보다 보니까 배고프거나 추운 경우는 없다. 한 가지인데 부모를 봉양하는 것과 아이를 키우는 것이 한 가지인데 어째서 아이를 위하, 위하는 것이 어버이 위함과 같지 않느냐. 그대에게 권하노니 어버이 봉양을 아이 기르는 것과 같이 하고 모든 일을 집이 넉넉하지 못하다고 미루지 말라 하는 얘기입니다. 보기엔 양친 이로되 부모님을 봉양하기가 쉽다. 이 이자가 항상 말썽이에요, 글자 때. 이것이 쉽다는 뜻이 할 때는 이로 발음하는데 바꾸다라는 의미를 쓸 때는 여기로 돼요. 그런데 이게 이와 여기 그 옛날 한문 고전에 나오는 빈도를 보면 거의가 비슷해요. 그래서 일의 난이, 그래서 <clears throat> 난자가 들어갈 때는 이거는 반드시 이로 읽어야만 돼요. 이로 읽으면 되고, 그 현현역색이라고 해서 여기 논어에 나오지요. 이제 쓰던 것도 어떻게 잘 못 썼는지 잘 쓰는지 모르겠네. 이럴 때는 현역이요 이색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도 있더라고요. 이거를.
현역, 어진 것을 어질게 어, 보는 것을 색과 보는 것 같이 하라, 쉽게 하다, 쉽다, 보다, 긍정적인 단어를 보는데, 여기서 우리가 보통 논어들 다 배우셨으면 그 어진 것을, 이게 또 잘못 썼네요. 아까 거기다 붙여준 어진 것을 어질게, 어진 사람을 어질게 여기는 것을 색, 예, 여색이라고 이제 거기서는 많이 해석을 해요. 여색을 보는 것처럼 바꿔서 여색을 좋아하는 것 같은 마음을 바꿔서 해라. 그러니까 현인을 좋아하는 것을 여색 좋아하는 것 같이 하라 해서 여기서는 바꾸려고 그러다가 보통 우리가 해석을 하잖아요. 그런데 다른 제가 이제 어, 논어를 한 가지만 갖고서 보면은 제가 해석에 오류를 할까 봐서 다른 것을 하나 봤더니 그는 그 이설이라고 거기 쓰면서 이색, 색을 좋아하는 것처럼 해라. 그렇게 해라. 바꿔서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쉽게 여겨라. 그리고 에, 그렇게 이, 이 쉬울 이루다가 해석하는 것도 제가 봤는데 그것은 수긍이 안 되더라고요. 그 말해서는데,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한 가지 이게 또 논어 쪽에 나오니까 이 색이 여색을 말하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재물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왜 여색이냐, 어진 선비는 여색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여기서는 재물을 좋아하는 것 같이 그렇게 바꿔서 마음을 가져라라고, 난 이 색을 여색보다는 재물이라고 재화라고 해석해야 맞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제 개인 생각이에요. 다른 책을 보면 다 여색을 좋아하는 것 같은 마음으로 현인을 좋아하라 했는데, 현인을 좋아, 그 여색도 여색이지만 재물은 늙을수록 더 좋아하는 게 재물이에요. 그래서 옛날 선비들은 여색으로다가 문제가 일으키면 다 재물로다가 문제가 일어나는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는 이 색을 재물로 봐야 된다. 불교에서도 색을 여색이라고만 보지 않습니다. 시집공색, 공적시색 할 때의 그 반야심경에서 이 색을 재물로 봐요. 재물로 보기 때문에 물질로 봐요. 물질. 그, 그렇게 하고 도덕경에서도 물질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에서도 논어에서도 이 색을 단순한 여색이라고 해서 꼭 말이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여색이라고 못한 재물, 재화, 어떤 욕심, 그런 것을 부귀에 대한 욕심으로다가 해석하는 것이 더 옳지 않나는 생각을 그 뭐 역자를 하다 보니까 그 얘기가 나와서 어 한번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여러 회원들께서 생각을 해보세요. 현현 역색할 때 여색을 좋아하는 것 같은 마음으로 현명한 사람을 좋아하라고 하는 것보다도 재물을 좋아하는 것 같은 마음으로 현명한 사람을 좋아한다는 해석이 더 선비적이고 그 옳은 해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이것, 이것 때문에 이거를 여기로 봐야 할 건가 이로 봐야 할 건가를 전부를 앞뒤를 다 보고 해야 이거에 대한 해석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양친, 양친을 바꾸라면 안 되잖아요. 양친, 이, 쉽다. 양친을, 부모님을 모시기가 쉽다는 뜻이 나오고 뒤에 친상, 그러나 친상은 친상, 부모님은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 그다음 빈천엔, 빈천에는 양아난, 아이를 기르기가 어렵지만 에, 아불수 기한, 이, 이 기자나 어, 여기 쓴 이 기자나 똑같은 거예요. 요거, 요거와 요거 빼고, 예, 기한, 춥고 배고프다. 굶을 기니까요. 굶고 춥다. 그러니까 춥고 배고프다 이런 것이지요. 아이는 그 기르기는 어려운데 아이 자체는 부모님이 자기는 못 먹고 못 입어도 아이들은 입히고 먹이니까 아이들은 그 굶고 배고프고 추운 것을 못 느낀다. 불수 받지 않는다는 것은 못 느낀다는 마찬가지입니다. 일조심, 한 가지 마음, 부모를 모시는 마음 일조심은 이게 가지조요. 가지. 가지는 나뭇가지, 가지도 있지만 에, 여러 가지 일을 할 때 나눠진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조목 할 때 건데 일조심, 한 가지 마음이란 뜻이, 한 가지 마음이, 한 가지 마음. 일조심에 한 가지 저기 아이를 그 기르는 거나 부모님을 모시는 거나 똑같이 돌봐드리는 것은 한 가지 마음인데 일조심인데 어째서 양조로 길이 두, 길은 두 가지냐?
그러니까 왜 방법, 로는 에, 길을 가다는 뜻인 갖는 길을 이야기하는 거니까요. 길을 가는 길이 저기인데 양조 왜 두 가지냐? 두 가지 길이냐? 똑같이 어려울 때나 어, 뭘 때 부모님 모시는 마음이나 아이 기르는 마음이나 한 마음은 그 어, 거기에 쓰는 정성의 마음은 한 가지인데 그 결과는 왜 두 가지냐는 뜻입니다. 양조로 두 가지 길로 나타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두 가지냐라고만 하지만 결과가 두 가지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양조로라고 쓴 겁니다. 심은 마음속의 상태고 로는 밖에 나타나서 실천하고 있는 현상을 나타내는 것이 여기서 로, 로가 되겠습니다. 위하 종 불효 위부대 아이를 위함이 어버이한 것 같지 않습니다. 왜 그 두 가지냐면 아이를 위하는 것이 에, 아버지 부모님을 위하는 거. 여기 위부라고 보통 여기는 불효 위부 했는데 이거는 꼭 아버지만을 상징하는 건 아니에요. 에, 옛날에 뭐 남존여비 사상이고 남자 중심 시대였기 때문에 보통 신하면은 에, 다 들어가는데 부허도 모가 같이 포함된다는 것을 해서 이 해석 꼭 아버지로만 해석하면은 해석의 의미가 퇴색된다는 것을 알으셔야 돼요. 이때도 부모, 모가 생략됐다고 생각하시고 친, 양친을 다 같이 생각하는 걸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권군 그대에게 권하느니 양친 여 양아하고 양친을 아이, 아이 돌보는 것 같이 같이 해서 범사 모든 일을 막추 가 불부니라.
집안이, 집안이 부자가 아니다. 가난하다. 집안이 가난하다고 미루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부모님 모시는 일을 집안이 넉넉하지 못하다고. 이 밀추가 이렇게 밀다예요. 이게 그 한유가 어떤 스님이 저녁 때 에, 집을 벌 때 그 집을 밀다 할 때는 추로 하였냐 고로 하였냐, 이 고가 어떻게 썼죠? <laughs> 그렇게 했을 때 아, 밀추보다 고, 밀고를 써라 해서 에, 추구라고 이렇게 하는 단어가 나왔, 나왔다고. 일찍까지 지금 그것 때 고자가 어떻게 썼나 뭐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 날이 있듯이 이거는 실제 이렇게 손이 있잖아요. 이게 밀다, 에, 어떤 물건을 밀다, 문을 열기 위해서 밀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해석할 때는 미루다라는 뜻이 어, 여기에서 파생됐어요. 미루다. 그게 사람, 사물을 미는 밀추가 어, 의미가 미루다라는 추와 같기 때문에 미루다라는 뜻으로 많이 해석이 되니까 이거 할 때 반드시 이게 밀추요 하지 말고 어떤 일을 유예시키는 미루다, 금방 하지 않고 하는 그런 미루다라도 해석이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 여기에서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된 거죠. 이거는 막은 금지사, 이거는